오늘의 주제, 가족 건강의 신이에요.
세 번째, 똑템 숙면 베개. 어떻게 누워도 불편하기만 한 밤, 한 번쯤 겪어보셨죠? 이럴 때 잘못된 침구 선택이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 특히 침구 중에서도 베개는 나에게 꼭 맞는 것으로 골라야 하는데요. 베개를 베고 누워 팔을 가슴 앞에 X자로 모으고 옆으로 돌아 누웠을 때 목이 뜨거나 휘지 않아야 내게 맞는 베개입니다. 내게 맞는 베개 선택이 어렵다면 경추곡선에 맞게 만들어진 숙면 베개가 있습니다. 일반 베개와 비교해볼까요? 숙면 베개가 목과 어깨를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목에 긴장이 덜 가는 것 같고 베개 안에서 소리도 들리더라고요.
내게 맞는 숙면 환경을 만들어주는 똑템 숙면 베개.
일단 이 목과 머리가 닿는 부분이 있잖아요.
오,
경추 곡선에 맞게 이렇게 설계가 돼
어, 네.
그러니까요.
있다고 하고요. 제가 만져보니까 요 밑에는 오돌토돌한 돌기가 있어요.
음. 아,
어, 진짜
이게
그래요?
마사지까지?
뭉친 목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와, 맞아. 혹시 불편하진 않아요?
한번 누워보실래요?
좀 누워보세요.
정말, 시- 어, 정말,
음.
스튜디오에서 내 집처럼 눕기 쉽지 않아요.
베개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흔치 않은 기회예요.
어,
어여 나오세요. 방송 중에 자고 싶다 이런 기분 많이 생겼죠?
어, 한, 매일, 매일,
음, 음.
매일매일
항상,
성대현 씨.
꼭 주무세요.
항상.
오늘만큼은
예.
네.
네, 편안하게 주무셔도 됩니다.
아,
마사지 효과가 좀 있어요?
어떤 기분이냐면요.
네.
네.
누워있는데, 침대 밑으로 누군가 손을 이렇게 넣어서 목을 이렇게 <laughs> 마사지 해주는 느낌이에요.
아,
어. 그 부분에 약간의 이 자극이 있나 보죠?
네.
어.
아, 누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손을.
네. 성대현 씨 뒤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우, 예.
뒤태.
아우,
곱게 자는. 어머, 곱다, 곱다.
엉덩이 쿠션이 제대로 뽕긋 솟아있네요.
어, 누가 봐도 진짜 자세가 좋네요.
예.
이렇게 자세만 잡아준다고 해서 저희가 뭐 똑템으로 선정하지는 않죠.
그쵸.
놀라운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또 뭐가 또 있어요?
숙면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죠.
아니, 아까 무슨, 이제, 어, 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네, 물소리.
음. 어, 물! 물소리죠, 물소리.
엄마 뱃속에서 느끼는 소리.
네, 엄마 뱃속에서 많이 들었다고 하잖아요.
어.
이게 숙면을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이걸 베개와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베개와 연결을 하는 거예요?
네. 연결하면 동시에 이 소리가
죄송한데 들려요?
오! 오!
베개에서 들려요?
베개에서 바다 소리가 나.
어머.
근데 우리는 안 들리잖아. 전혀 안 들리잖아.
어. 아, 그러면 옆에 사람에게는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베개를 벤 사람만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헉?
아,
옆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와,
거슬리지 않고?
사람도 안 들려. 옆 사람은 들릴 것 같은데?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거슬리지 않아요?
아, 안 거슬려요.
소리가 편하네요.
마치 시골의 바닷가에 와서 낮잠 자는 듯한 그 창문에서 들리는 소리 같은.
이게 너무 고요하면 잠을 못 자는 분들한테는 딱일 것 같아요.
가져가 봅시다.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아니, 그냥 평소에 낮에도 이렇게 다녔으면 좋겠어.
아니, 이거를.
와.
우리 옛날에 소풍 갈 때 앰프, 앰프 가지고 왔잖아요.
어.
나, 나.
어, 그러네.
야, 신기하다.
어, 진짜 정말 아주 그냥 정말 나만 들을 수 있는 소리야.
어떤 방식이에요, 교수님?
네, 최근에 이제 이 헤드폰 같은 경우에도 골전도 헤드폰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네.
골전도는 말 그대로 우리 몸에 있는 인체에 있는 뼈를 매질로 해서 소리가 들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골전도 방식의 경우에는 청각이 약간 손상이 돼도 이걸 잘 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청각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건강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어, 제가 딱
아니, 꼭 나는 자기 전에 좀 음악을 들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골전도 방식의 스피커를 이용하시면 숙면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사람이 사는데 꿀잠, 수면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하잖아요. 이 편안함의 기능을 더해서 수면을 도와주는 많은 제품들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